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올해 12월 달에 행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단지는 서울 강동구 천호동 현장으로 행복주택 94가구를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이마트와 현대백화점, 2001 아울렛 등이 있으며 강동역이랑 천호역까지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행복주택은 대학생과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등이 당첨되고 입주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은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과 취업준비생이 해당되며 청년은 만 19세부터 만 39세 이하 또는 사회초년생과 예술인 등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와 예비신혼 한부모 가족 등이 해당되며 만 65세 이상 고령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행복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소득이랑 자산 기준은 신청하는 유형에 따라 월평균 소득 100%에서 120% 세대, 총자산 최대 2억 9,200만 원 이하입니다. 올해 적용하는 월평균 소득 100%는 4인 가구 약 709만 원이며 1인 가구는 120%, 2인은 110% 소득 기준 적용합니다. 다음으로 당첨자 선정입니다. 대학생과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유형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 공급 지역 등에 현재 거주하거나 대학교나 직장이 있는 분 중에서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대학생과 청년은 6년, 신혼부부 최대 10년, 고령자 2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